안녕하세요. 영화감독 이장호입니다. 에, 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십구 장 백오 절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장호 감독님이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송 이요한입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으로 기억하는데 영화 별들의 고향을 만드셔서 한방에 일약 스타 영화 감독으로 등극을 하시면서 대박 행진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계셨습니다. 한국의 대표 감독님으로 자리매김을 하셨죠. 동시에 기독교의 작품도 여러 작품을 남기시고요. 그리고 기독교 방송도 진행하시고 기독교를 대표하는 또 감독님으로 오랫동안 활동을 하시기도 하셨습니다. 네, 마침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 말씀을 이장호 감독님이 가장 좋아하는 말씀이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작곡을 했고, 오늘 방송을 준비하면서 감독님과의 추억을 한번 저도 피씨를 이제 쳐보니까요, 굉장히 많은 자료가 나오고 사진이 나왔어요. 제가 학교 다닐 때, 예대 다닐 때 작품을 준비하면서 감독님한테 막 쫄라서, 어, 출연도 막 부탁드리고 이랬던 자료도 제가 발견했고요. 또 삼십 년이 훨씬 지났는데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저 포스터인데요. 저게 이제 새롭게 하소서가 공개 방송을 이렇게 전국으로 진행했어요. 그때 이제 감독님은 간증자로, 저는 찬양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어, 전국을 순회하고 해외에 나가고 그랬던 기억이 나면서 감독님하고 참 많은 추억을 가지고 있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독님이 이 말씀을 어떻게 간직하고 계실까 한번 듣고 오겠습니다.
제가 살아온 동안에 수없이 많은, 어, 시련과 고난과 또 영화를 만들면서 슬럼프가 많이 많았습니다. 그 내리막길이 저한테는 굉장한 축복이고, 어, 저에게, 어, 앞길을 밝히는 등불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이 제 생애와 너무, 어, 잘 맞아서 이 말씀을 여러분께 드립니다. 여러분도 축복과 은혜가 가득하길 바랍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을 생각하면요, 또 떠오르는 얼굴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영화배우 최강희 자매님입니다. 제가 이제 이장호 감독님이 좋아하는 말씀을 받아다가 작곡을 해야 되는 그 무렵에 어, 영화배우 최강희 자매님의 간증을 우연찮게 듣게 됐습니다. 이분이 한때 굉장한 우울 증세를 앓았었고요. 그리고 삶을 막 그 삶이 무미건조해지고 아주 힘들었던 그런 시기. 어, 지금은 하나님을 만난 후에 굉장히 기독교에 봉사 잘하는 그런 믿음이 강한, 어, 그런 선교사 역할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만은 그때 그랬었다고 해요. 그때 제가 아, 이분이 시편 백십구 편, 어, 백오 절 이 말씀을 암기하고, 암기하고 있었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우리 인생에 어둠이 찾아왔을 때 우리 말씀은, 주의 말씀은 우리들의 등불이 되어서 우리의 길을 밝혀주고, 또 우리가 좌절하고 절망하고 실망하고 낭망할 때 하나님은 우리 삶을 통째로 빛을 비춰서, 어, 구해주시고 건져주시는 그런 말씀이기 때문에 제가 그 생각을 하면서 이 작곡의 힘이 확 좋아졌던 것 같습니다. 이 다음에 이제 우리 최강희 자매님을 또 이제 어느 자리에서 보게 되면 제가 이 간증을 함께 나누면서 어, 얘기할 날이 있겠죠. 네, 제가 두 주 전부터 호조 영화에 대한 홍보를 우리 프로그램에서 해드리고 있는데요. 어, 삼월 십이일 날 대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를 대표하는 어, 권영만 감독님 작품이고요. 어, 장로님이세요. 그리고 어, 너무 멋진 배우들이 출연하고 있는데요. 백십칠 분 동안 어, 영화가 전혀 지루감이 없고요. 한편의 뮤지컬을 뚝뚝 떠다가 놓은 것 같은 입체감과 실감, 뭐 음악에 대한 막 입체적인 음악과, 예, 제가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대작입니다. 대작. 거기다가 민족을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고, 어, 사람들을 사랑하고 이런 기독교 하나님의 정신이 온전히 녹아있을 뿐더러 믿지 않는 분들도, 어, 굉장히 좋아하고 또 우리 크리스찬들에게는 큰 사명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영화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온 가족이 다 가세요. 그래서, 어, 어린이부터 어른들 또 어르신들에 이르기까지 특히 이공삼공 청년들이 이 영화를 보면요, 절로 절로 나라 사랑하는 마음이 생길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영화 호조를, 어, 예고편을 보시면서, 어, 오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 승리하시고요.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우리 자손 만민에게 대대로 전하기 위하여 임시의정원의 결의로 임시헌장을 선포한다.
지들끼리 암투가 벌어졌어.
믿고 있다네. 그날은 오리니 오고 말리니 깊은 어둠 속에서라도 길을 낼 테니. 멈춰라! 안창호가 여기 있다! 조선인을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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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창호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지상에 우리 손으로 작은 천국을 만들려 한다.
광복의 그날을 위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